할렐루야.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일까요? 워렌 위어스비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하나님의 뜻 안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신 하나님의 뜻 안, 그 하나님의 뜻 안이 가장 안전한 곳이지요. 그 하나님의 뜻만이 가장 완전합니다. 잠언서 19장 21절 말씀인데요. 이런 말씀이 있지요. 사람의 마음에는 많은 계획이 있어도 오직 여호와의 뜻만이 완전하리라. 2025년을 시작하며 가장 안전한 곳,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 안에 거하려고 우리가 이렇게 이 자리에 나와서 기도와 말씀 가운데 우리가 영적인 몸부림을 하고 있는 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은 어디라고요? 하나님의 뜻 안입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사람의 많은 계획이 있어도, 사람의 많은 수많은 도모가 있어도 여호와의 뜻만이, 하나님의 뜻만이 완전히 설 것입니다. 분명 이 시 118편의 시인은 이처럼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려고 몸부림쳤을 겁니다. 그것은 그가 이 시에서 처음과 끝에서 고백하는 그의 감사의 찬양에서 우리는 알 수 있죠. 그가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려고 무엇을 의지했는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뜻 안에 살려고 무엇을 붙들었는지 우리는 분명히 알 수 있죠. 그가 의지했던 것은 귀인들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바라고 소망했던 것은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아니었습니다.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의 생각이 소멸되는 사람도 아니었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안전하고, 가장 안전하고 가장 완전하신 하나님의 뜻 안에 거하려고 변치 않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의지하는 시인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이 시편 118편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우리의 사방을 둘러싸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은 오늘도 동일하게 우리를 따라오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피난처 삼으십시오. 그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오늘도 살아가십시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었는데요. 시인은 계속해서 자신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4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 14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아멘. 여러분, 이 찬송, 이 고백은 모세와 아론 또 미리암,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후에 하나님 앞에 드린 찬송이죠. 여호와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시인에게 임한 구원이 출애굽한 이스라엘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같은 것이라고 지금 시인이 이런 찬양을 하면서 하나님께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이어진 15절과 16절 말씀을 보세요. 반복되는 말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오른손이란 말이죠. 여호와의 오른손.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오른손을 드시고 권능을 베푸시사 시인의 주변에 있었던 대적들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들의 많은 군사와 말과 병거는 무용지물이 되었습니다. 대적들의 장막, 시인의 주변의 수많은 대적들의 장막에는 비탄뿐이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을 피난처 삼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하나님 편에 서 있는 의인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와 이 구원의 감격이 끊이지 않고 하늘 높이까지 울려 퍼졌음을 우리는 이 시의 분위기에서 분명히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오른손으로 행하신 권능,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떻게 나타났습니까? 여러분, 지난 한 해 동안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그 오른손의 권능을 어떻게 베푸셨습니까? 기대하지 않았기에 그 권능을 맛보지 못한 것은 아닌지요. 기대하지 않았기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 권능을 베푸셨는데 그것을 알아보지 못한 것은 아닌지요.
2025년 여러분 기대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삶에 행하실 여호와 하나님의 오른손의 그 권능을 기대하십시오. 또 기다리시고, 기다리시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시편 17편 7절 말씀에서 다윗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주께 피하는 자들을 그 일어나 치는 자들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소서. 이 기도가, 이 기대가 가득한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님 내 삶 가운데 기이한 사랑을 나타내 주옵소서. 이렇게 시인은 자신의 삶에 일하셨던 하나님의 그 오른손의 권능을 찬양하며 시를 계속 써내려갑니다. 17절, 18절 말씀 보실까요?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께서 하시는 일을 선포하리로다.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아멘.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심히 경책하셨지만 죽음 가운데는 내버려 두지 않았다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인가요? 시인이 자신이 겪은 온갖 일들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가르치기 위한 훈련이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시인은 자신에게 닥쳤던 모든 위협적인 순간들과 고난이 하나님의 뜻을 위한 훈련이었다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앞에서 시인은 하나님의 오른손의 권능으로 인한 구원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그 구원의 은혜를 감격하며 찬송을 했죠. 자, 그런데 여러분, 시인의 삶에 임한 구원은 그냥 찾아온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냥 찾아온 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연단의 시간, 훈련의 시간이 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담금질의 과정이 이 시인에게 분명히 있었다라는 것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자신의 삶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임했음을 시인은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105편 17절로 19절 말씀 보면 요셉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제가 한번 좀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음이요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왕이 그 사람을 보내어 그를 석방함이요 뭇 백성의 통치자가 그를 자유롭게 하였도다. 기근 가운데 힘들어하고 있었던 야곱의 가족들에게 구원은 그냥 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단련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단련한 그 시간이 차, 때가 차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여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구원의 역사를 행하셨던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의 그 오른손에 우리를 구원하시는 권능의 그 역사는 하나님의 오른손의 권능의 손이기도 하지만 그 하나님의 오른손은 우리를 훈련하는 손이기도 합니다. 요셉은 노예로 또 죄수로 인생의 밑바닥에 있었습니다. 인생의 가장 밑바닥에 있었죠. 하지만 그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는 그의 삶 가운데 닥치는 역경과 유혹 속에서 자신을 지켜나갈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보이지 않았지만 하나님의 그 권능의 손이 여전히 자신을 붙들고 있음을 요셉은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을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신의 삶을 붙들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손을 그는 보았기 때문이었습니다. 자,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우리를 훈련하시는 그 하나님의 권능의 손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연단하시는 그 하나님의 손에 우리의 삶을 내어 맡기는 것입니다. 팀 찰리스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손을 거치지 않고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시인은 자신의 인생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음을 알았습니다. 자신을 구원하시는 권능의 하나님, 또 자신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가시는 훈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시인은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결국 시인은 이 과정을 통해서, 이 놀라운 구원의 과정을 통해서 놀라운 진리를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 진리가 22절과 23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22절, 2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건축자가 버린 돌이 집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한 바로다. 아멘. 여기서 건축자들의 버린 돌은 시인 자신을 가리킵니다. 자, 그런데 건축자들의 버린 돌과 같은 존재였던 시인이 어떻게 됩니까? 예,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머릿돌과 같이 요긴한 존재가 됩니다. 우리가 알듯 이 머릿돌은 이스라엘의 건축물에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물건이죠. 이 건축물의 기둥을 지탱하는 돌인데 돌과 돌이 만나는 그 코너에 세워져, 그래서 cornerstone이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죠. 코너에 세워져 매우 중요한 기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돌은 건축물의 완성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버려진 돌이 가장 중요한 돌이 되는 일은 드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을 비유하시기를 버려진 돌이었지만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라고 자신에 관해서 그렇게 비유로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을 구원하시는 권능의 하나님, 여러분을 지금도 훈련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손에 여러분들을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인생에 예수님을 임금과 구주로 모셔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괴로워도 예수님을 잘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흔들리고 사람이 변하여도, 세상에 흔들리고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을 떠나여도 여러분 끝까지 예수님을 믿고 끝까지 예수님을 따라가시기를 바랍니다. 진실하게, 신실하게, 성실하게 정말 끝까지 누구도 돌아보지 않아도 예수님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좁은 길, 좁은 문, 내가 정말 사모하는 주님, 내가 정말 사랑하는 주님, 그 영광의 예수님 앞에 설 때까지 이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물론 우리는 이미 예수님을 믿음으로 전에는 쓸모없는 버린 돌과 같은 존재에서 지금은 쓸모있는 요긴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하지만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때, 이 좁은 길을 걸어갈 때 우리는 더욱 쓸모있는 모퉁이의 머릿돌과 같이 아름답게 빚어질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빚어 가실 것입니다. 이 일을 하나님의 권능의 오른손에 붙잡힌, 붙들린 우리에게 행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상할 수도 없었고 기대할 수도 없었던 하나님의 엄청난 일을 우리 인생에서 보게 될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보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더 위대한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 앞으로의 인생 가운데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시인은요, 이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을 요청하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인은 이런 하나님이 권능의 오른손으로 구원을 베푸시며 권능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훈련시켜서 모퉁이에 정말 요긴한 아름다운 돌로 우리를 빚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입니다. 바로 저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28절 보실까요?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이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이다. 오른손의 권능으로 구원을 베푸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감사한가요? 오른손의 권능으로 우리를 훈련하셔서 정말 쓸모없는 버린 돌과 같은 존재인 우리를 아주 요긴한, 아주 쓸모있는 머릿돌과 같이 만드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선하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감사하고 감격이 되는지요. 그래서 우리는 기쁨으로 활짝 웃으며 상황이 어떠하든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하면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쁨을 회복하시고 그 기쁨 가운데 2025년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슬퍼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울해하지 마십시오. 침륜에 빠지지 마십시오.
작아지지 마세요. <laughs> 작아지지 마십시오. 여러분 결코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하나님의 위대한 하나님의 작품, 하나님의 걸작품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 기대하시고 기도하시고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힘입니다. 이 은혜가 얼마나 기뻤으면 시인은 고백하지요. 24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에게 요청하는 겁니다. 너희는 그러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뻐해야 한다. 이날은 버려진 돌과 같은 우리를 모퉁이의 머릿돌처럼 귀하게 만드신 이날은 여호와께서 정하신 것이라. 이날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리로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여호와의 권능의 오른손을 의지하며 부르짖을 수 있는 겁니다. 25절 보실까요? 여호와여 구합니다. 이제 구원하소서. 호산나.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호산나. 이제 구원하소서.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이렇게 인도하셨고 앞으로도 저와 여러분의 삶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 여러분, 하나님께 피하십시오. 하나님의 안전하고 완전하신 뜻 안에 거하기 위해서 말씀과 기도로 몸부림을 하십시오. 전쟁에 능하신 만군의 하나님, 그 여호와의 이름을 신뢰함으로 강하고 담대한 마음으로 살아가십시오. 죄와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사 그곳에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살아가십시오. 어제 Goodness of God, 선하신 하나님의 선하심이란 찬양 함께 소개를 하고 나누었었는데요. 2024년도 제 삶에도 많은 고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고비 고비마다 한 해를 살아오면서 제가 붙들었던, 또 제가 늘 불렀던 찬양이 한 곡이 더 있는데요. 너 두려워하지 말라. 이 두려움 많은 제 삶 가운데 늘 이 찬양을 부르면서 두려움을 이겨냈던 것 같습니다. 시편 42편 말씀을 모티브 가사로 해서 지은 찬양인데요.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너는 여전히 주님을 찬송할지어다. 너 두려워 말라. 내 영혼아, 잠잠히 주님만 바라보라. 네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너는 여전히 주님을 찬송할지어다. 할렐루야, 주님을 송축하라. 할렐루야, 널 위해 싸우시리. 할렐루야, 주의 찬양 부를 때 할렐루야, 그의 구원을 보라. 2025년 한 해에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는 하나님을 찬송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구원을 베푸실 것입니다. 우리의 구주와 임금이신 예수님을 찬양하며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권능의 손이 버려진 돌과 같은 존재인 우리를 정말 하나님 쓰시기에 아주 요긴한 모퉁이의 돌로 아름답게 이번 한 해도 빚어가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은 영원함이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